네.
토익 말고 쉽게 딸 수 있는 게 있을까요?
토익 말고 토익이 제일 쉽다고 생각하는데 점수 올리기.
맞아. 토익이 낫지 않나?
네, 토익 공부하면 공부할 반죽 단위를 많이 먹네.
맛있게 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버섯이 많이 들었네.
음.
점심에 나왔습니다. 하나 한번 가주세요.
음, 맛있어.
들어야지 시원하지. 그거 떼는 동안에 뜨거운 바람 불어요.
이건 안 매운데?
그거 안 매워요?
어, 안녕. 어디 갔다가?
안녕하세요. 제 가족입니다.
어디 갔다가?
태권도요.
어.
근데 저희 지금 다 코로나 걸리려고
아, 태영. 어디 갔다 와?
저요? 태권도요.
어. <laughs> 잘 가, 내일 봐. 아, 아니, 모레 봐.
지금은 두릅이 지금은 없어. 두릅이 없어 지금은. 그래갖고
이거 들기름에 살짝 묻혀놓으면 청양고추하고 나면 볶음밥하고 맛있어.
아니 혼?
들기름으로 소금 들기름으로 소금 해가지고 만두 튀겨서 찍어서
맞아 맞아. 뭐 얘 연락해. 뭐 그것도 이렇게 나눠주다 보면 우리가 할 때는 그냥 막 풍성하게 들어가 있어.
이렇게 나눠주면은
아, 얘가 또 워낙 좋아하고 그러니까.
실패 있어요 집에?
음, 맛있다.
아유, 돌산은 많이 안 갔어요.
네. 아유 이게.
세팅을 하고 찍어.
그 예고 나와서 혼성그룹 한다고 했을 때 화사가 하면은 지연 언니 같은 역할을 하면 딱일 것 같다 생각한 캐릭터는 그 있지 멤버 중에.
깨끗하게 나와야 되는데.
괜찮아, 괜찮아. 그냥 나 이런 거 먹는다 올리는 거야. 나쁘게 찍는 것 같진 않아.
사진 찍는 게 취미야. 4개짜리. 그리고 다른 부서 팀장님, 부장님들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나머지 일반 사원들은 이거 그냥 개별로 하나씩만 드렸거든.
이게 쿠키예요?
쿠키야 이게.
아.
근데 이게 우리 부서 말고도 그 옆에 옆에 부서는 나 되게 밥 많이 사주시고.
어, 어.
나도?
응. 같이 안녕.
이게 뭐야?
보인다.
근데 그걸 어디 가서 한 거예요?
서울.
대박.
안녕.
안 찍었네. 이렇게 예쁘게 안 나오지? 예쁘게 찍고 싶은데.
슉. <laughs> 왜 눈물 날 것 같지?
정성과 사랑을 듬뿍 담아 요리를 하겠습니다. 남편 설거지는 꼭 부탁합니다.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
뭐가 잘 나가?
저한테 선택지 몇 개만 주시면 네, 골라드릴게요.
아, 그래? 나는 상큼한 것도 좋아하고. 아, 다 맛있겠는데? 나 그거 할래. 나 그거 하고. 레드벨벳도 맛있. 와, 진짜 예쁘다. 나 오늘 유튜브 하나 올릴 거야. 안녕.